안녕하세요. 촛불행동 공동대표 김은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변함없이 광장에 나와 자리하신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 뭉클해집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제 촛불행동은 국회에서 검찰개혁에 대한 긴급 공청회를 진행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고 또 방청해 주셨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십 년 만에 선배가 전화를 하셔서 이 응원을 해주셨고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의 응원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검찰개혁을 바라는 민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검찰은 여전히 자신들의 범죄에 대해 반성할 생각조차 없다는 것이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수사와 기소를 분리는 하지만 중대범죄 수사는 법무부가 관할하겠다는 정성호 법무부 장관의 발언이 바로 그런 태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정성호 장관에게 묻겠습니다. 정성호 장관은 정치검찰과 검찰청을 해체하라는 국민의 요구를 완전히 무시하고 검찰 살리기에 나선 겁니까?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는 것은 일반 공무원 조직의 조직 개편이 아닙니다. 검찰은 권력기관화, 범죄 집단화되었기 때문에 청산해야 할 대상입니다. 윤석열의 쿠데타 세력이고 내란 공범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동안 검찰이 얼마나 사악하고 위험한 괴물 집단이었습니까? 최근에도 검찰은 건진법사 전성배가 갖고 있던 오천만 원 관봉권 띠지를 직원 실수로 잃어버렸다고 주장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까? 검찰이 증거를 인멸한 거 아니겠습니까? 검찰은 이따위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늘어놓는 범죄 집단입니다. 뿐만 아니라 검찰은 있는 죄는 덮고 없는 죄는 만들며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러 왔습니다. 김건희 특검이 조사하는 범죄 혐의가 열여섯 가지입니다. 그중 대부분이 이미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검찰이 재판에조차 넘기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특검이 몇 주 만에 조사 끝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고 있는데 기소도 수사도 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방탄 집단 아니겠습니까?
또한 검찰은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 압수수색하고 말도 안 되는 기소를 하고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수사를 하며 없는 죄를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여섯 번째 기소된 이화영 경기도 전 부지사 술판 회유를 폭로했는데 이것을 위증이라고 올해 또 기소했습니다. 이게 조폭 깡패 집단이지 정부 조직입니까? 이런 검찰을 개혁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속도가 빠릅니까? 이미 국민은 육 년을 기다렸고 탄핵부터 구 개월, 파면부터 오 개월, 대선부터 삼 개월이 지났는데 아직도 속도 타령하면 됩니까? 국민의 요구는 확고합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라는 것입니다. 검찰청을 해체하고 법무부도 수사에 관해서는 손을 떼라는 것입니다. 검찰에게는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수사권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성호 장관에 대해 한마디 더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정성호 장관은 윤석열 체포거부 씨씨티비 영상 공개 문제에 대해서 그래도 한때 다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던 분에 대한 법 집행 과정에서 나타나는 불미스러운 일을 일반에게 공개하긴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이것이 국민주권 정부의 법무부 장관이 할 말입니까? 정말 개탄스럽습니다. 내란 수괴를 대하는 정성호 장관의 이런 인식이 내란 세력들과의 협치, 검찰개혁 물타기로 나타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검찰개혁 문제를 통해 확인된 것은 내란 청산 문제도 결국 우리 국민들이 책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광장, 촛불 국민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졌고 결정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번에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해낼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해냈고 앞으로도 해낼 것입니다. 우리 광장의 힘으로 내란청산 검찰개혁을 완수합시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이 명령한다. 검찰청을 해체하라. 감사합니다.